이게 뭐야? <laughs> 어? 내가 이렇게 하면 꽉 잡으란 얘기라고. 아니, 혹시라도. 아. 어때? 정말? <laughs> 이거 해야겠다, 씨. 어. 시체야? 어, 너 시체처럼 나한테 등에 매달려 있어. 야, 어디서 빗방울이 떨어지냐?
딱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한테 지금 빗방울이 계속 떨어져.
여기?
어.
아닌데? 난 안 떨어지는데?
뭐지? 야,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어, 됐어. 허리 펴. 천천히 가니까. 천천히 가니까 허리 펴도 돼. 와. 여긴가 보다.
오네, 여긴데?
어? 저쪽인가 보다. 북이네, 북이. 아, 여기도 그러네. 길이. 아, 여기도 카페 있네. 아, 저긴가 보다. 핸드폰 갖고 왔어? 핸드폰 갖고 왔어? 씨발. 뭐가, 아, 물었어.
그래.
아, 뭐가 물었어.
어?
뭐가 물었어.
깜짝이야.
<gasps> 와, 길 끝내주네. 아, 씨. 잠깐만.
못해?
뭐 벌레 같은 게 날라왔어. 날라왔는데, 아, 털어야지 했는데, 아, 씨. 겁나 아프네? 여기 지금 핏줄 터진 거 보이지?
어.
벌인가? 큰 게 달라붙었다가, 어, 뭐야, 털어내려고 그랬는데 따끔한 거야. 아, 여기 길 끝내주네. 사진 찍어. 야, 길 장난 아니다. 나무가 다르네. 괜히 메타세쿼이아 사카이어 한 게 아니네. 일로 이제 넘어가면 저기 모래재인 거야. 아, 뭐야, 벌이야? 와, 끝내주네. 어, 주차장도 있네. 사진 찍고 있어? 오, 장난 아니다. 여기서 찍어야겠네, 여기서.
야, 길 봐, 씨. 장난 아니야. 멋있긴 하네. 아, 고마워. 커피 한 잔 마시러 가자. 커피 마시러 간다.
네. 어디로 가?
이거 바로 앞에.
어, 여기 바로 앞에?
어.
있었어?
부귀 메타세쿼이아길. <laughs> 아, 내 운동화! 씨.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어?
다 왔지?
어, 다 왔어. 하늘은 말고. 이게 뭐야? 아, 저거 봐. 말이 되냐, 이게? 말이 안 돼. 어이없어, 어이없어. 와. 그림 같아, 그림.